어, 허접이다. 어, 안 돼, 허접이다.
Hello.
어, 안 돼, 쓰레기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갓겜을 하게 됐습니다. 짜란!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대요. 그 라이브 아레나. 실시간으로 다른 플레이어들과 전투를 벌이며 전술적 기량을 뽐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의 챔피언. 이 새로운 희귀성의 챔피언은 변형 기술을 사용하여 두 형태 사이에서 변형하여 높은 수준의 힘, 다용도 유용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주받은 도시, 매달 저주받은 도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여 무료 신화 챔피언 및 귀중한 보상을, 보상을 얻고 이렇게 뭐 물리칩시다. 오, 용이다. 근데 고퀄리티인데 생각보다? 역린을 맞춘다네요. 어, 뭐야, 입에서 사람 나와. 아, 들어간 거야? 아, 뭐 등 긁어주는 수준이고요. 아, 전멸했습니다. 한낱 드래곤에게는 저희는 아무것도 아니었고, 제게 남은 힘이 얼마 없어 당신이 도와드릴 챔피언 한 명만 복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게임이면은 여캐가 맞지 않는가. 이쁜 여캐로. 아, 근데 활쟁이 싫은데? 이 캐릭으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뽑기 같은 거 있지 않을까? 깨어나세요 전사여. 이곳은 당신의 요새입니다. 이곳에서 챔피언 소환하고 다크원과 챔피언 소환하는 거 있네. 어, 공짜로 소환하게 해준다. 어, 이쁜 여자 나왔어요. 근데 이게 고정인가 얘가? 일단 전투를 한번 봐야겠는데? 어, 연속 전투가 있어! 개꿀인데? 상성이 또 있네요 이렇게. 오, 리더에게 오라 스킬이 있다고? 오, 에이치피 십오 퍼센트 증가 너무 좋은데? 적군의 머리에 있는 화살표를 통해 내 챔피언 속성과의 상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유리한 속성을 진행했으면 더 높은 데미지 줄 수 있대. 어, 여기서부터 자동 전투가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어, 괜찮네. 요즘 할 게 없었는데 그냥 이렇게 돌려놓고 하면 되겠다. 어, 칼 얻었다. 능력치 올려준 아이템이라고 하네요. 어, 신규 플레이어 보상. 오, 좋은 거 준다. 어, 근데 이쁜 애 갖고 싶은데? 뽑기 더 못하나? 야, 뽑기 시켜달라고! <laughs> 불평하면 안 돼? 점진적 확률 이벤트 오신 거죠? 하냐면 챔피언 선택해 챔피언 슬롯을 채우세요. 이 챔피언. 아, 챔피언을 골라가지고 확률을 높게 해서 소환할 수 있나 보네? 일단 역해. 뭐가 좋은지 어떻게 알아 내가? 중간게 좋아? 이거 이거? 한다?
응, 파편이 없대. 뭘 사야 되는 거야? 일단 진행부터 해보자. 맞다, 쿠폰 있었는데? 이 프로모션 코드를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직 포션 오십, 실버 오십만, 챔피언 타일을. 어, 챔피언을 준다! 그거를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왼쪽 메뉴 버튼. 아, 아, 너무 좋아요? 제가 뭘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까? 일단 십삼 레벨을 찍어보자. 어, 방어구 생겼다. 오, 이건 오래 쓸 것 같으니까 강화해보자. 아, 에픽이라 강화비가 많이 드네? 그 대신 엄청 강해지지 않았을... 어떡하지? 너무 허약한데? 어, 챔피언 얻었다 그래도. 와, 다행이다. 스테이지 칠이 끝인가? 어, 보스다. 보스 처음 봐. 오, 위기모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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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모면. <laughs> 어떻게 산 거야? 위기모면이야? 어, 그래도 한 턴 맞아줬으니까 감사하네.
Having overcome the castle guard, the company leader called to mind how the Banner Lord had cried out their allegiance.
성의 경비병을 제압한 주인공 일행의 리더는? 아, 이게 스토리가 이렇게 진행이 되네.
The king's warring.
동부전선. 어, 삼성짜리! 어, 이게 보상이야? 보상 왜 이렇게 많이 줘? 어, 팀 편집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받은 건가, 방금? 와. 아, 근데 얘 이성인데? 얘 아닌데? 님들 해제하는데 돈이 들어요. 내가 몰랐는데. 님들 이런 거 꿀팁이에요. 막 채우지 맙시다. 이제부터. 어, 근데 여기서 삼성짜리 나오는 거 아니야? 레어가 삼성인가? 잠깐만. 아, 레어 나오네. 삼성짜리 하나만 더 뽑자. 오, 쓰레기. 오, 쓰레기. 아, 신매 파편 있어도 되는 거였어, 이게? 이거 오백 골드만 있나고 되는 게 아니었어? 일단 뭐라도 이쁜 걸로 시작하고 싶은데. 매니저님 결제 좀요. 어, 나 이제 이거, 이거 태고의 파편 이거 할 수 있어! 뭐가 제일 좋아? 이건 진짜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일단 얘. 보라색 가운데 오케이. 한다? 어. 아, 사성. 사성 좋은 거 아니야? 아, 전설 신화가 안 나왔구나.
어, 아까보다 소리가 큰 거 아니야? 채팅창 보는 중. 왜 웃어?
Hello.
나는 제 예쁜 애가 갖고 싶다고요.
Glorious city of people to go through adventure into.
사성 나와서 다행이다. 그니까. 예, 예, 예. 이제 삼, 사성으로 할 수 있다. 나이스. 기대해볼까요? 근데 레벨업 안 한 거 치곤 좋은 거 아니야? 레벨업 시켜야 되는 거 같은데? 맥주를 먹이자. 좋아.
This is the tavern. You can sacrifice weaker champions to gain X P and leveling up increases.
음, 어, 약한 챔피언을 희생해서 하라고? 어, 그냥 최고 레벨까지 올라가네? 뭐야, 레벨 사십 된 거야, 그냥? 어, 좋은데? 근데 이거 로아 같은 거 할 때 핸드폰으로 하잖아. 그냥 옆에 이렇게 그냥 내려놓고 있으면 알아서 하는 거 아니야? 개꿀 아님? 아, 근데 얘가 광역 공격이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아, 광역기 너무 시원해. 아, 진짜 광역기 쓰는 하나만 갖고 싶은데? 고대 파편이 그것까지만 할까? 어쨌든 얘네들 나온다는 거 아니야? 얘가 전설이지? 어, 허접같이 생겼는데? 아, 허접이다. 아, 허접이다. 어, 안 돼, 허접이다.
Hello.
어, 안 돼, 쓰레기다! 광역기일 것 같으네, 그나마. 얘는 무조건 봐도 단, 단일 같긴 한데.
Huh?
야, 너 이렇게 생겨서 서포터야? 이게 서포터 덩어리였구나? 뭐예요? 한 명. 어어어어어어어어어, 모든 적 공격합니다. 내가 글씨 봤어. 글씨 봤어. 너 모든 적 공격해야 돼. 어, 누나, 누나 썼어. 누나, 누나 봤어? 광기 썼어, 누나. 어, 연애장 개방? 나는 길드 만들고 싶어. 클랜. 클랜 뭐 할까? 전국 인경협회. 이리 오세요. 전국 인경협회입니다. 어, 요즘 할 게 없었는데 누워서 쓱쓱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게임 같이 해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